국경 없는 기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발표한, 바로 얼마 전에 발표한 자료입니다. 중국의 언론인 백이십칠 명이 중국 당국에 의해 감옥에 갇혀 있고 그중에 열 명은 생명이 위험한 지경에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언론인들을 체포하고 구금하고 언론 자유지수가 백팔십 개국 중에 백칠십칠 등은 거의 꼴찌인데 뭐 진짜 꼴찌는 물론 북한입니다. 중국의 세계 인류의 사분의 일이 있다고 하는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끔찍한 언론 탄압의 실상이 이렇다는 거죠. 자유로운 언론, 언론의 자유가 침해당하면 모든 자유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 다 무너질 수밖에 없죠. 유명인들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곳이 중국입니다. 펑수아이라고 유명한 테니스 선수 십구 일 동안 없어졌다 그래요. 행방불명이 됐습니다. 중국의 권력자와의 추문이 벌어져가지고 판빙빙이라고 유명한 배우 있죠. 백 일 넘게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리죠. 물론 북한에서 벌어지는 일들이기도 합니다. 중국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정치범 수용소의 원조도 중국이죠. 중국의 정치범 수용소 라오가이라고 하는 곳, 여기 수감된 사람들이 오백오십만 명, 전라남도 전라북도 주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정치범 수용소, 죄가 없는데 수용소에 끌려가 있습니다. 북한에서도 그렇죠. 북한에서도 이십만 명 넘는 사람들이 정치범 수용소에 있다고 하니까요. 잘 먹고 잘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밥상 놓고 수저 젓가락 놓고 사라져버려요. 그럼 끌려간 겁니다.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간 겁니다. 북한과 중국에서 대륙에서 벌어지고 있는 끔찍한 일들입니다. 근데 중국에 특히나 예전보다 더 심해지고 있다는 거죠. 시진핑 체제가 들어서면서 시진핑주의라는 게 나오면서 더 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 인 지배체제, 우상화, 신격화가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백이십칠 명의 언론인들이 감옥에 들어가 있다. 한국에도 이런 일들이 지금 언론중재법이라고 만들어가지고 하려고 추진하려고 하는 거. 여당이 지금 밀어붙이려고 하는 게 다 언론의 자유된, 자유에 대한 위축, 바로 이 자유를 빼앗으려고 하는 대륙의 흐름들이 한국에 밀려오는 것이죠. 한국은 대륙에서 몰려오는 막시즘, 막시즘적 흐름과 함께 해양에서 몰려오는 네오막시즘적 흐름이 이게 뒤섞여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런 중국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중국을 어떻게 볼 것인가? 어, 우리가 세계적인 종말의 흐름들에만 천착을 하다 보면 중국이라는 것은 매우 좀 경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중국이 자세히 나와 있지 않, 않거든요. 신임의 군대 정도로 나와 있죠. 근데 그 신임의 군대가 중국인지 여부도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중국이라는 곳은 중국 사람들, 음, 당연히 하나님의 마음 안에 들어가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자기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기 원하십니다. 한 명이라도 잃은 양들이 주님께 돌아오기 원하시기 때문에 중국의 십이억 인구들, 뭐 십사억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실제로 뭐 십사억까지는 안 될 거고요. 중국 사람들이 당연히 구원받기 원하실 겁니다. 중국 사람들이 영적으로 구원받기를 하나님은 바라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중국을 바라볼 수밖에 없죠. 중국의 십이억 인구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중국 공산주의 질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지고 자유롭게 신앙이 전해지고 전도와 선교가 가능한 곳으로 바뀌기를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중국은 북한이 영적으로 뚫어야 될 일종의 높은 산과 낮은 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북한 체제가 무너지고 주체주의진이 깨져버렸을 때 이들은 만주로 달려갈 겁니다. 연해주로 달려가게 될 겁니다. 복음을 들고 한 손에 성경을 들고 달려가게 될 거예요. 조선족들이 이백만 명 정도 있습니다. 고려인들, 연해주에 있는 고려인들, 저도 연해주 많이 가봤습니다만은 연해주에 고려인들이 오십만 명 정도 돼 있다고 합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이 조선족 고려인들에 대해서 매우 불편하게 생각해 왔기 때문에 이산 정책을 많이 썼죠. 다른 지역으로 흩어버리는 그런 정책을 많이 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백만 명, 어, 그리고 또 오십만 명의 조선족 고려인들이 있습니다. 북한이 열리면 북한 사람들은 그 자기 친인척들이 있는 만주와 연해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겠죠. 조선족들은 중국어를, 고려인들은 러시아어를 유창하게 합니다. 이들이 중국 대륙을 깨우게 될 겁니다. 중국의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겠죠. 그렇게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를 채우게 되겠죠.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다시 아랍으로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키스탄, 스탄 국가들, 지금 이슬람 국가가 돼버린 구소련 지역들로 달려가게 될, 달려가게 될 것이고요. 그들은 다시 이란, 이라크, 시리아, 아랍의 그 강팍하고 완악한 견고한 진을 깨는 강력한 주님의 물맷돌이 될 겁니다. 중국은 마지막 때 이스라엘을 향해 달려가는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를 채우기 위한 결정적인 지렛대 같은 곳입니다. 영적인 지렛대 같은 곳이죠. 그 영적인 지렛대를 들어 올리는 첫 번째 방아쇠가 바로 북한의 해방과 구원이고요.
그렇게 해서 결국 중국이 하나님 말씀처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를 우둔하게 된 것이다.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채워져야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면서 예수님 오실 길이 완비가 됩니다. 구비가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위해서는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채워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중국이 열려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죠. 높은 산과 낮은 산을 평탄케 하며 쇠빗장을 예수 그리스도의 깨버리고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 북한을 열어야 되고 북한을 열어서 결국은 중국을 여는 겁니다. 중국의 저 캄캄하고 어두운 현실을 보면서 우리 마음이 답답하고 갑갑해지는, 왜냐하면 그 어둠과 흑암이 한국까지 몰려오니까요. 단순히 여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중국의 십이억 인구가 구원받아야 합니다. 해방돼야 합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채워져야 합니다. 그들이 아랍으로 이스라엘로 달려가야 합니다. 중국 공산주의 질서는 깨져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에 지금도 저 시련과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중국 땅에서 연단받고 있는 지하 기독교인들, 삼자교회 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남아있고 하늘나라로 올라가고 있고 그 미항로에 쌓이고 있기에 중국의 붉은 영은 이미 예수의 이름으로 다 깨져버렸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고 승리하신 주님의 영이 우리 심령 가운데 계시기에 말씀 믿는 자들의 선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단축시켜 주실 것입니다. 예수 오실 길이 단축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말씀 믿는 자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를 통해 의인들의 부르짖음을 통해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대적하는 세력들 예수 이름으로 다 깨어질지어다. 산산이 깨어질지어다. 열방이 다 하나님께 속하였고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거리의 진흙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 이 거리의 진흙 같은 중국의 공산주의의 진은 예수 이름으로 다 깨어질지어다. 중국의 붉은 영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무너졌음을, 이미 산산이 무너졌음을 선포합니다. 우리 중국 뉴스를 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 북한은 물론 중국에서 저 공산주의 폭압과 주체주의 억압 속에서 고난받고 있는 자들, 그렇죠. 너무나 고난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불 속에서 교회가 성장한다는 것을 저희들은 알고 있기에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보존되고 지켜지며 마지막 때 하나님의 강력한 물맷돌로 사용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록 십사 장 사 절의 말씀이 북한은 물론 중국에 고난받고 있는 교회에 임하여 주옵소서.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여자와 더불어 이 세상과 이 더럽고 추하고 악한 세상, 오징어 게임이나 보면서 음란하고 퇴폐해버린 이 세상과 더불어 더럽히지 않은 자들이 북한과 중국 땅에서 훈련받고 연단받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지금 중보기도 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들을 보존시켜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어 말씀으로 중국 땅에 북한 땅에 임하여 주시어 이미 무너져버린, 영적으로 무너져버린 북한의 주체주의 정권과 중국의 시진핑 공산 질서가 예수 이름으로 속히 먼지처럼 무너지게 하시어 하나님 말씀으로 대륙에 초원에 임하여 주옵소서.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돌아오게 하시고 예루살렘까지 복음 전하며 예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작은 세상 뉴스 하나도 말씀에 비추어 저희들이 지혜롭게 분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그 약속을 입술로 선포하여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